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강동갑 국회의원 후보 진선미입니다. 하나, 썬업시티 고덕상업 업무 복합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수도권 동부의 경제 중심지를 조성하겠습니다. 이케아, 백화점 아울렛, 제2워커힐 등 30개의 우수기업 오피스를 유치하여 강동구민들을 우선 고용하겠습니다. 둘, 성범죄 제로 강동을 실현하겠습니다. 강동 전 지역 범죄 예방 환경을 설계하고 적용토록 하겠습니다. 셋, 강동 종합체육관을 강일동에 신설하겠습니다. 수영장, 헬스장, 배드민턴장 등이 포함된 강동 종합체육관을 강일동에 신설하겠습니다. 넷, 지하철 5895선 연장 조기 착공 및 완공을 현실화하겠습니다. 2018년 5호선 완공, 2020년 8호선, 9호선 4단계 완공하겠습니다. 다섯, 제2 강동 어린이회관을 신설하겠습니다. 고덕역 공무원 아파트 재건축 부지에 어린이회관을 신축하여 상시 어린이집, 시간제 어린이집, 어린이 프로그램을 충분히 마련하겠습니다. 여섯, 암사 복합 커뮤니티 센터를 신설하겠습니다. 지하주차장, 공유부엌, 지역상품 판매소, 공동육아지원센터, 주민배움터, 가족공방 아트센터, 옥상 텃밭 등을 한 건물에 마련하겠습니다. 일곱, 강동우체국 물류센터를 이전하고 길동 공영주차장을 신설하겠습니다. 강일지구 내 공공시설 부지로 우체국을 이전하겠습니다. 길동 부지에는 공용주차장을 신설하겠습니다. 여덟, 강동구 보육시설 정원을 3,000명 증원하겠습니다. 현재 13,000명에서 16,000명까지 확대해서 아동수 대비 보육시설 정원을 65% 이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아홉, 역사, 생태, 쇼핑 연계가 가능한 강동지역 관광 코스를 개발하겠습니다. 썬업시티, 암사동 유적, 광나루 한강공원 등을 연계한 역사, 생태, 쇼핑 연계 일일 관광 코스를 개발하겠습니다. 열, 지하 공영주차장 신설하겠습니다. 암사동 새장터 어린이공원, 길동시장 입구, 고덕 리틀 야구장 지하에 공영주차장을 신설하겠습니다. 강남보다 강동, 진짜 제대로 하겠습니다.